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이 야당 주도로 국회를 통과한 두 번째 내란 특검법에 대해 제이호국권, 즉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최 권한대행은 국무회의에서 헌법 질서와 국익을 고려한 불가피한 결정이라며 여야 합의 없이 야당 단독으로 통과된 점이 안타깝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특검 제도는 삼권 분립 원칙의 예외적인 제도라며 이미 현직 대통령을 포함한 핵심 인물들이 구속 기소돼 재판이 진행 중인 만큼 별도의 특검 도입 필요성을 판단하기 어렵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법안이 일부 수정됐지만 여전히 위헌적 요소가 남아있고 국가기밀 유출 가능성도 우려된다고 지적했습니다. 정부는 새 수사기관을 만드는 것보다 현재 진행 중인 재판을 통해 실체적 진실을 공정하게 규명하는 것이 우선이라는 입장입니다. 국회에는 대승적 논의를 요청하며 국가와 국민을 위한 결정을 해줄 것을 촉구했습니다.